안녕하세요. 저는 세진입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 찍게 된 이유는요, 제가 살이 많이 쪘거든요. 많이 쪘어. 얼마나 쪘냐면 그 호리호리하게 찍은 사진 있잖아요. 거기에서 한 일, 이 킬로그램 쪘는데 몰랐어요. 저는 매일 보던 얼굴이. 그래서, 그래서 다시 운동을 다시 시작했는데 스쿼트를 다시 시작했어요. 그래서 하루에 열 개씩이라도 한번 해보자 시작해서 하, 스쿼트를 열 개씩 했어요. 하고 있어요. 오늘도 스쿼트 열 개를 했더니 아, 정말 잘 빠지고 잘 찌더라고요. 그래서 살이 조금 빠지긴 했는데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칠십팔 정도 나가겠죠. 설마 칠십팔이 넘겠어? 설마 칠십팔이 넘겠어?